아, 누가 누가 우리 때린 거야?
불쌍하다. 시작하기도 전에 배필하고.
어, 아, 수리하려고 하는데 근데 올라,
이거 왜 헤엄이 안 잘 안 치지?
아니 대포 누가 대포 쐈는데 우리한테?
아니에요. 그 번개예요, 번개.
아, 번개야?
이게 올라갔다 내려가면 좀 움직이지 말아 이거.
떨어지는 거죠. 예.
와, 유령선 왜 이렇게 많아?
됐어. 수리하려고 하니까네.
아씨, 왜, 왜 이렇게 안 올라가죠?
두 번 눌러야 되네.
어 앞에 저 뭐로? 아,
이 번개 맞아가
와, 바다.
해적선이구나.
네.
벌써 배가 내구도가 좀 떨어지네.
소실아 영상 가능함? 찍는 중이야? 나이스. 소실이 컴퓨터 좋으니까 다 보이겠다.
왜 안 올라가지?
수리 안 해도 된다.
네.
이제 다 됐.
왜 돛대 안 올라가죠?
한 사람 올라가 있으면 안 돼.
누구 올라, 아, 저기가 올라가 있었구나.
아 멋있다. 배가 이렇게 여러 대가 가니까 정말 멋있네.
저기 똥콩, 아, 저기 지금 겜방이지?
<clears throat> 네.
드림이 길드 맞네. 여러 아 길드 없네. 저끼리 이름, 이름 합쳐가 다른 길드 이름도.
진짜 나중 되면 해상 거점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laughs>
해상전 만든다고는 했어요, 거점.
그래요?
네.
어, 장난 아니겠다.
재밌겠다. 배로 싸고 막.
정상회전이라, 정상회전.
해상전은 무조건 상거점으로 해놨으면 좋겠다.
흠.
와, 저기 앞에 배려 영역인가 보다. 여기 모여있네.
후에 정령석을 먹어야 돼.
근데 신장은 또 보충하는 것 다른 편이, 나.
야, 왜 화면 어둡게 하고 나는 막 뭐, 씨.
응? 나 여기.
이씨 포팩인데 까마리가 뭐냐?
와, 이제 이게 갤리선 만든 애들도 있네.
뭐 떴는데?
잠깐만. 부랴부랴 만들었네.
전력 증강.
플리마 여기 찾아올 수 있으면 찾아와.